안녕하세요, 로밤이에요. <laughs> 오늘 게임은 <laughs> fishy <laughs> 물고기 키우기입니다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, 로밤입니다. 오늘은 어 뭐야, 아유 왜 치니, 저리 가봐. 인트로 찍고 있잖아. <laughs> 네, 오늘은 fishy 물고기 키우기, 에? 물고기 키우기 게임인데요. 이게 연못인지 뭐 바닷 연못이겠죠? 하수구 있는 거 보면? 어쨌든 이 연못에서 제가 제일 상위 포식자가 되어보겠습니다. 그럼 바로 가시죠. 빠바바바바. <laughs> 뿅. 어냐냐냐냐. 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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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. 아, 저건 못 먹나? 못 먹잖아. 짜, 아니 커서 그런가? 그럼 풀부터. 풀이 맞나? 해초. 해초부터 냠냠냠냠냠냠냠냠. 어, 같이 먹어, 같이 먹어. 아니야, 다 내 거야. 내가 먹어. 냠냠냠냠냠냠냠냠. 먹지 마, 먹지 마, 먹지 마, 내 거야. <laughs> 맛있다. 냠냠냠냠냠냠. 아, 다시다에, 다시마? 다시마, 어, 다시다는 <laughs> 그거잖아. 다시마에 쌈 싸 먹고 싶다. 아니야, 미역줄기. 맛있는데.
삐.
저기 그거 내 건데 왜 계속 먹을까? 조심하자. 얘네도 먹을 수 있나? 일로 와봐! 어, 먹었죠? 또 먹어, 또 먹어! 또 먹어, 일로 와! 제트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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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시! 오! 아, 아야, 아야. <laughs> 여기 안에는 뭐 있을까요? 아, 아무것도 없네. 몰라, 일단 이끼 먹어. 냠냠냠냠. 맛있다. 냠냠냠냠냠냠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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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먹었다, 먹었다. 냠냠냠냠. 냠냠냠냠. 어, 뇨뇨뇨뇨뇨뇨뇨. <laughs> 여긴 뭐지? 제트. 박아서 으이야짜! 그렇지. 안녕? 아!
음. 안녕하세요. <laughs> 저, 저는 로밤 물고기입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은 해초 먹방을 한번 해볼 건데요. 아, 비켜! 내가 먹어야. <laughs> 네. <laughs> 아, 저기 가면은 잡아먹히는구나. 일단 몸집을 키우고 나서 저기로 가야겠군요. 냠냠냠냠. 냠냠냠냠. 그 이 초록색 물고기들은 나를 안 잡아먹네? 그러고 보니까. 너네는 착한 애들이야? 보라색, 보라색, 냠냠냠냠. 냠냠냠냠냠냠냠. 냠냠냠냠냠냠냠. 뭐야, 파란 색깔이 뭐야? 일로 와. 내가 잡아먹겠어, 너. 잡아먹을 수 있나? 냥냥냥냥. 어쩌냐? <laughs> 잽싼 거 보소? 핫빠빠빠. 아, 못 먹네? 좀만 더 키워봐, 그럼 몸집. 이 정도면 먹을지 않을까? 먹을 수 있지 않을까? 아, <laughs> 되게 못 먹네, 나. 아, 좀 먹어봐! <laughs> 먹었당. 어. <laughs> 아! 먹게 해줘! 아, 얘 못 먹는 것 같아, 아직. 아, 짜짜짜짜. 보라 색깔. 아! 헤야야! 아, 사, 사냥 되게 못하네, 나. 아, 매우 맛있다, 맛있다, 맛있다. 그렇지, 그치? 아, 얘 나랑 크기가 비슷해지는데? 뭐지? 이 정도면 비슷한 것 같지 않나요? 어, 이 정도면 못 먹겠다, 얘네들이. 암냠냠냠냠냠냠냠. 암냠냠. 오, 맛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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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! 뭐야? 어. 오. 아. <laughs> 맛있다. 어? 어? 잠시만요, 꼈어요! <laughs> 어떡하지? <laughs> <laughs> 나 못 나가? 어떡해. 어, 나갈 수 없어? <laughs> 나갈 수 없어? 저 꼈어요. 아빠, 엄마, 저는 얼른 커서 상어가 될래요. <laughs> 암냠냠냠냠냠냠냠냠. <laughs> 상어는 무슨, 너가 상어밥이 되겠다. 이. 이 정도면 갈 수 있지 않을까? 어. 이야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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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<laughs>
삐.
여긴 뭐야? 슈르르르르르르. 안녕 얘들아. 이건 뭐지? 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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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먹었어. 어? 어. <laughs> 어허. 저, 에, 친구야. 나오지 않겠니? 치, 친구야? <laughs> 아유, 맛있다. 이건 뭐지? 옮겨지는 건가? 몰라, 일단 밥부터 먹어. 어, 어? 에이, 맛있다. 이 친구 맛있겠다. 냠! 너도 먹어지나? 냠! 오호! 냠! 오호! 나 큰 애들 먹고 싶어. 어? 어, 이거 입 벌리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? 밥 주세요, 밥! 밥 주세요! <laughs> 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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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! 밥 주세요! <laughs> 어, 뭐야, 여기 그냥 뷔페잖아. 아유, 입만 벌리고 있어야겠다. 어서 오세요. 빨리 주세요, 밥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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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먹었어. 일로 와. 냠. 맛있다. 너도 같이 할래? 일로 와봐. 여기서 입 벌리고 있으면 돼. 언제 오지?
온다, 온다. 아, 어디가? 우와! 어? 낚싯대는 안 걸릴 거야. 어? 옴냠. 아, 안 돼! 거기서! 오, 쭈쭈쭈쭈. 우이야! 거기서! 어? 아, 아, 너가 먹었어? 에이, 까비. 아, 파란색 애들 얘, 얘 먹을 수 있을 것 같지 않나? 아하, 먹었당! <laughs> 복수의 시간이 다가왔또. 안녕, 애기야. 아, 너는 안 먹을게. 너무 조그맣다. 이건 뭐지? 어, 뭐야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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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새로운 곳이? 어, 야, 어디 가니? 어, 아, 안타까운 거지. 뭐, 덤빌래? 아마마마. <laughs> 너는 먹을 수 있게 생겼어. 일로 와봐. 에헤. 암냠냠. 여기 안에는 뭘까요? 어, 문어다. 문어도 먹을 수 있어? 어, 뭐야, 뭐야! 야, 야, 야! 야, 이거다! 이거다! <laughs> 어, 작아졌어. 어, 비켜, 얘들아! 나 너네 먹기 되기 싫어! 어. 오, 많다. 냠. 아, 이거 뭐야? 아, 비켜! 어, 물고 갈 수 있네? 혹시 이거 어디에 쓰는지 아니? 어? 자, 잠시만요! 이거다! <laughs> 문어한테 다 뺏긴다! 어우, 쉣! 아, 이거 나라고! 아! 아우! 이 정도면 문어 있는 데에서 꿀리지 않아.
어, 못 나가잖아. 그래. 크게 좀 줄여줘봐. 아, 아, 저리 가, 저리 가! 뭐지, 이거? 뾰! 뭐지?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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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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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에? 어항이 아니었, 아, 어항이래. 연못이 아니었던 거야? 뭐야? 아야, 문어가 너무 뽀뽀를 열심히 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이 정도면 키스야, 키스. <laughs> 조용히 해. 어, 끝났다. <laughs> 그래도 연못짱? 뭐라 해야 되지? 어쨌든 이 구역 짱은 내가, 내가 먹었다. 야, 이거 엄마! <laughs> 엄마! 엄마 밥 줘! <laughs>